때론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면 괜히 웃음이 나와. 정신없는 하루 끝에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 지나간 추억을 뒤돌아보면 입가에 미소만 흘러 꿈을 꾼다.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.
갈림길이다. 왜냐면 이제 축구라는 걸 가고 있는데 이제 축구를 끝나고서도 이제 또 하나의 길을 또 선택해야 되니까 이게 또 계속 축구로 가서 뭐 어떻게 지도자 생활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축구를 그만두고 또 다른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방향으로 가되 어떻게 보면 또 나중에 갈림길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갈림길 같습니다.
아빠가 축구를 하셨었는데 이 축구 선수는 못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으로 축구를 시작했었는데 가족 다 모두 있고 네, 그런 느낌.
애증? 정말 좋기도 해서 시작을 했지만 너무 힘든 일도 많았고 근데도 또 좋고 근데도 또 힘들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애증의 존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공부 같아요. 그냥 계속 끊임없이 배워야 되고 투자를 해야 되니까 공부 같은 좀 존재 같아요.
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나에게 축구란 이런 대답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질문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은 일들도 있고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직도 모르겠어요, 축구는. 답을 내릴 수 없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.
짝꿍? 일단 미우나 고우나 옆에 항상 붙어 있는 거고, 제가 축구화 벗을, 벗지 않으면은 옆에 계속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것, 한 것 같습니다.
저에게 축구란 그냥 김수현? 그냥 저 그 자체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까지 이십이 년 살면서 절반 이상을 축구랑 같이 있었으니까 진짜 그냥 저 그 자체인 것 같아요.
거의 한 십 년 넘게 했으니까 그냥 인생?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인생?
나에게 축구란 마약이다. 끊을 수 없는 그런 성취감을, 엄청 행복한 성취감을 안겨주는 그런 게 축구라고 생각합니다, 저한테.
정말 축구는 제 베스트 프렌드가 아닌가 싶어요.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뭐 클럽팀에서 계속 운동을 해가지고 거의 지금 제 삶의 반 이상을 축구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가족보다 더 오래 곁에 숙소 생활을 하니까 가족보다 더 옆에서 있고 계속 하고 있고 지금까지. 그래서 제일 친한 친구가 아닌가 싶어요.
이제 축구를 뭔가 더 고민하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이제 어떻게 보면 어린 나이도 아니고 더 도전하느냐 아니면 어떻게 보면 포기를 할 수도 있는 그럴 수도 있잖아요. 힘, 너무 힘들고 이제는 삶이 그렇기 때문에 어, 축구란 약간 고민? 고민거리? 저한테 고민거리인 것 같습니다.
음, 아, 추억, 추억인 것 같아요. 좀 매년 이 시즌을 지나가면서 그 경험들이 또 잊혀지지 않고 또 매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 또 그 중에서도 좋은 인연들도 있고 해서 좀 축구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저한테는 좀 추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동반자. 같이 걸어가는, 인생을 걸어가는 동반자.
어, 이거를 벗어나려고 해도 절대 벗어날 수 없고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될 운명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했어요.
사랑이다. 그 사랑이라는 게 힘들 때도 있지만 정말 좋을 때는 정말 어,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축구는 저한테 가장 행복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랑인 것 같습니다.
어, <laughs> 되게 좀 쉬운 질문인데 어렵네. 동반자? 그런 얘기 그런 느낌.
저에게 축구란 없으면 안 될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은 조금 스트레스? 그 사람들 모두 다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저는 축구가 지금 스트레스의 일부분이라고 좀 생각합니다.
아, 재밌는 것 같아요. 재밌는 거. 힘들지 않고 그냥 재밌는 거.
축구란 축구다. 뭔가 어릴 때부터 그냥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인데 사실 이런 말 있잖아요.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잊지 말자. 근데 사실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그래서 하는 축구 같은데 막상 안 하다 안 해버리면 엄청 슬프고 마음 아플 것 같아요.
뭐 전부죠. 지금 뭐 제 인생의 반 이상을 축구를 해왔고 축구로서 많은 것을 또 얻었고 또 많은 것을 뭐 잃었나? <laughs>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은퇴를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은퇴하고 나서도 뭐 축구에 관련된 일을 할 것 같고 인생의 뭐 동반자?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. 축구란.
꿈을 꾼다. 잠시 외로운 날도 있겠지만 세월이 흘러서 시간이 가면 모두 지나간다. 꿈을 꾼다. 잠시 힘겨운 날도 있겠지만.